요놈도 이번에 정글러로서 버프를 받았죠. 이번에 버프된 게 이 스킬이니까 한번 이를 한번 찍어봅시다.
로파의 힘이 느껴.
둘, 셋, 넷, 이, 오, 하나, 둘, 셋, 넷, 이, 오, 오, 스게, 오, 스게. 강타를 안 썼는데 이 정도의 정글 속도가? 오, 아니, 강타를 쓰긴 써야 되는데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빨라버려서. 강타를 쓰기 전에 이미 죽어있는데? 이거 내가 처음부터 강타 빨리 돌렸으면은 노리시 한 삼 분 십오 초까지는 무리고, 아, 삼 분 십오 초 딱 나왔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자는 빼지 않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올라프는 빼지 않아. 빨리빨리 나와. 정글몬 뭐해? 시간이 없어. 오유, 누구세요? 난 고딜이다 친구야. 어딜 새끼가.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상남자 올라프는 빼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적이 학살
이리 오너라.
제압되었습니다.
유체화와 궁극기가 있는 올라프는 신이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으악! 깡통 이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기지 이 녀석!
당했습니다.
내가 또 poking은 한, 한 따까리 하지.
트리플 킬.
이곳에 맛있는 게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들어오면 죽일 거예요.
미쳐 날뛰고
들어오면 죽인다 했지용. 상남자 올라프는 맵 따윈 보지 않아. 바로 그냥 챙겨.
어디 깡통 주제. 아! 아, 제가 원시시대에 살아가지고 기계에 약해요. 어이. 어이, 카밀. 넌 죽었다. 아유, 자꾸 W를 누르고 시작하네. 실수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능이
제압되었습니다.
끌면 죽일 거야. 아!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나만 죽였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딱 승전보 돌리면서 사는 건데.
파괴되었습니다.
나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다! 대체제로 니들이 죽어라. 일로와. 일로와. 뭐, 뭐, 뭐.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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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으아!
막을 수 없습니다.
억울하다. 아, 근데 진짜 Q쿨 이 초씩 주는 거 미쳤다. 일단 재밌어. 뭐가 됐건. 좋은지는 모르겠고 일단 재미는 확실해요. 뭐이씨, 날 끌어봐. 진짜 끌어 이걸. 진짜 끌어. 미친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감히 날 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쳐. 어우, 도끼 주우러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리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리 오라고.
억제기가 파괴.
대가리. 농담 아니라 도끼 주우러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노리씨 스마 하나로 삼 분 십오 초? 스마 두 개 다 쓰면은 적당히 삼 분 한 십 초 컷까지는 낼 수 있겠다. 이러면 바위게 싸움 바로 스타트 할 수 있고, 일단 jungling이 겁내게 안정적이긴 하네요. 어, 누구세요? 할 거야? 뜨든가. 오, 뭐야? 평타가 안 나갔어. 와, 평타 개 짧다 이거. 아, 이건 쏘리. 이건 내 잘못? 정글 속도 하나는 진짜 일품이네요. 이것까지 딱 먹어주면 맞겠구만. 평 이. 어? 걸렸지만 그냥 달려. 어차피 씨씨가 없어서 갱각보다는 좀 jungling의 스페셜리스트가 된 느낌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빨, 개빠르네 진짜. 평타 세 대에 한 번씩 그냥 이거를 쳐버리니까. 어우, main object, epic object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빠! 이거지. 올라프는 궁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다. jungling이 하도 빠르니까 정글 빨리 돌아서 그 힘으로 육 렙을 찍어서 갱을 다니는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라샤이마세. 아, 까비! 잡았다, 요놈. 어이, 올라프한테 씨씨를 넣으려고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일로와. 밟은 딱 넣어주고. 그렇지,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에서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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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돌만 딱 피해주고, 지금 저 친구가 도트딜이 있어가지고 빨아줘야 삽니다. 어? 그래 그래, 어서 오거라. 웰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라샤이마세. 용 같은 게 진, 죽은 것 같긴 한데 뭐 어때? 용이 뭐가 중요해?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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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몰라. 쳐, 아, 쳐볼까? 아, 쳐볼까? 아, 몰라. 몰라. 그냥 해? 아, 몰라. 아, 몰라. 올라프 마이잖아. 늦었다, 새끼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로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올람마이. 바론의, 바론의 스페셜리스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둘, 셋, 꽝. 하나, 둘, 셋, 꽝. 하나, 둘, 셋, 꽝. 도끼 주우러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그냥 도끼 안 쓰려고요. 야, 이 스킬을 몇 번을 쓰는 거야 도대체 한 판에. 손가락 아파 죽겠어. 내 거야, 탐내지 마. 야, 얘도 올라프도 딱 말하네, 약탈이라고. 맞아, 이건 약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봐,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뭘 보냐고, 이씨. 뭐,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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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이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올라프는 빼지 않아. 그렇지. 이렇게 서렌 받으시면 됩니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 갱 가는 것보다 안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다.